어명이요. 오, 거기 계시는구나. 그럼 나 이제 먹는다, 싸서. 어. 음. 아니야? 안녕하세요. 집밥하냐입니다. 아, 오늘 피크닉 가는 기분으로 해서 김밥 싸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김밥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일단 김밥 김, 그리고 맛살, 계란, 당근, 어묵, 그리고 우엉이랑 단무지 이렇게 있고, 깻잎, 진미채, 그리고 참치, 베이컨, 그리고 치즈도 준비했고, 밥은 이미 이렇게 소금이랑 식초랑 참기름 넣어가지고 고슬고슬 섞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시작해볼까요? 저는 밥이 되게 많은 김밥보다 밥 양은 적은데 안에 엄청 실하게 들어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요. 제가 그렇게 쌉니다. 저 맨 처음에 깻잎은 무조건 깔아야 돼. 그래야 맛있으니까. 베이컨 먼저 넣을게요. 그리고 계란, 맛살, 그리고 당근, 그리고 어묵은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 들어갑니다. 오, 비주얼 되게 좋다. 자, 그 다음엔 참치부터 싸볼게요. 진짜 푸짐하다. 이번에 진미채 김밥 들어갑니다. 지금 너무 커서 김밥이 여기 안 붙어. 사각사각 잘리네요. 아, 진미, 참치, 그리고 여기는 베이컨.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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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치. 음.
음. 음, 같이 먹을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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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청 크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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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담가 먹어야지. 음. 담가 먹어야지. 라면이랑 같이? 음. 되게 웃기게 생겼다, 그죠?
아, 김밥이랑 라면이랑 사이가 이렇게 좋았어? <laughs> 이번에는 반반 어때요? 반반. 일단 치즈, 그 다음에 베이컨 깔 거야. 한쪽엔 베이컨과 참치마요를 할까? 맛살, 계란. 또 터질 것 같아. 아주 잘 됐어요. 이번에는 반반반 들어갑니다. 일단 치즈는 무조건 깔아야지. 단무지, 우엉, 계란, 마샬, 베이컨, 참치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진미채, 어묵. 우와, 이거 진짜 엄청 커. 어라라라라. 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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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사. 얘 봐요. 이번에는 더 크게 싸볼까봐요. 단무지도 막 두 개씩 넣고, 이번에 우엉 막 세 개씩 넣고, 자, 계란도 넣고, 베이컨 넣고, 진미채도 조금 넣고, 참치도 넣을 거야. 이게 김밥을 싸려면 기억력이 좋아야 돼. 뭐 넣었는지 기억을 해야 되니까. 소리 솔솔, 깨솔솔. 음! 음! 아.
음. 음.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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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진미채인데 여기는 참치지롱. 음. 오늘 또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만하게 싸서 먹고 하니까 또 더 재밌고 맛있었습니다. 이 남은 아이들은 전을 부쳐가지고 밥 먹는데 곁들여 먹을 거예요. 오늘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뿅! 뿅뿅!